2022 시즌 올 한해도 각종 트롤, 패드립, 생베, 낫듀, 정치 등 험난한 랭크 게임을 플레이하신 여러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라이엇이 2022 시즌 랭크 종료일을 공개하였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종료 날짜, 승리의 스킨, 명예 스킨, 국내 해외 반응을 한번 빠르게 알아보도록 하죠. 그렇다면 go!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2022 시즌은 11월 14일 23시 59분 59초에 종료가 됩니다. 한국 시간 기준입니다. 또한 시즌 종료 보상은 시즌 종료로부터 4주 아닌 12.2 혹은 12.23 패치 기간 내에 지급된다고 하니 이제 남은 기간 동안 목표를 향해 달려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 2022 시즌 종료 후 개인, 2인, 자유 랭크 게임에서 골드 이상의 tier로 시즌 마무리 시 얻을 수 있는 승리의 스킨 주인공은 세주아니가 될 예정입니다. 참고로 스킨의 일러스트가 공개되었으며 반응은 굉장히 호의입니다. 국내 해외를 통틀어 반응을 봐보자면 시즌과 관련된 챔피언을 승리의 스킨 주인공으로 채택하여 너무나도 만족한다. 솔직히 블리츠, 오리아나, 마오카이의 선택은 정말 쓰레기 같았다. 컨셉과 어울리지 않을 것 같지만 퀄리티가 좋다. 우리 불쌍한 빅토르 등 긍정적인 반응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또한 추가적으로 시즌 종료 전 명예 5레벨을 달성하면 이미 공개된 명예 말자하 스킨과 말자하 챔피언을 지급한다고 언급하였습니다. 과연 2023 시즌 명예 스킨의 주인공은 누가 될지 궁금해지는군요. 한 달 정도밖에 남아있지 않은 2022 시즌 모두 유종의 미를 거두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목표 tier는 어디이신가요? 이상 THIRDLOL 백과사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